수내역 맘맘테이블에 다녀왔습니다. 베트남 음식을 참 좋아하는 저는 새로 생긴 곳을 보면 꼭 한번 방문해보는 편인데요. 혼잡한 시간을 피해 이른 저녁에 도착하니 아기자기한 가게를 부담없이 구경할 수 있어 너무 좋았어요. 직원분들은 베트남 현지분이셨고요. 저는 매콤한 토마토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분보후에를 주문하였습니다. 음식은 꽤 빨리 나오는 편이고 메뉴판에 맛있게 즐기는 법이 설명되어 있어요. 먹는 동안 보니 의외로 남자 손님들이 많더라고요. 메뉴판입니다. 음식의 종류는 다양하진 않아요. 가격은 꽤 착한 편. 분보후에가 나왔습니다. 저는 똠양 쌀국수를 꽤 좋아하는데 똠양 쌀국수보다 새콤한 맛이 덜한 토마토 쌀국수네요. 토마토 때문인지 감칠맛이 미쳤어요. 햄과 피시 볼 같은 애들도 들어있고 면은 탱글탱글. 저는 향신료를 좋아하기 때문에 고수를 요청드렸더니 넉넉하게 주셨어요. 이거 술 먹은 다음날 해장으로 너무 좋겠는데요. 얼마 전 베트남에 다녀왔는데 현지에서 먹은 쌀국수 맛이에요. 탱글탱글한 면이 보이시나요? 고수 매니아는 고수를 잔뜩 넣고 국물 맛을 봅니다. 뜨거우니 조심조심. 음, 만족의 사운드, 국물 너무나 합격. 이쯤 되니 일반 쌀국수도 궁금해져요. 다이어트가 끝난 후 유지어터인 저에게 크나큰 시련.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남기고 온 국물 생각나.